아, 잘났다. 머리는 엉망인데 일단은 아, 씻고 와야겠어요. 오늘 갈 곳은 주타. 주타에서 이제 트레킹을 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정도를 할 예정입니다. 그럼 씻고 올게요. 짜잔! 샤워하고 왔습니다. 아, 좋다. 개운해. 저 멀리 뒤에 카즈베기 산들도 보이고 경치도 좋고, 음, 아침에 눈 뜨자마자 공기가 너무 상쾌해서 꿀잠 잤어, 꿀잠. 경치 한 번 더.
저기 저기쯤 가면 이제 러시아일 것 같은데. 저 너머로.
이쪽으로 계속 가면 러시아.
응.
Mother Russia. 아,
Today, uh, tomorrow. Ah, the same like uh,
방금 앉아있다가 여기 지나가시는 두 분 붙잡아가지고 같이 택시 타자고 말했어요. 그래서 지금 구했어. 총 네 명, 총 네 명. 까르초. 이게 조지아의 국밥 같은 거? 근데 약간 신맛 나. 그리고 이건 potato. 뭔지 모르겠어요. 이건 이미 먹고 남은 잔재인데 하차뿌리. 이건 치즈 crust 같은 맛이에요.
여긴 밥이 들어있다.
오,
부지런히 먹어야 돼.
밥이 들어있어, 밥이.
쟤는 기다리니까 부지런히 먹어야 돼.
네, 빨리 먹어요.
어. 아, 밥이 들어가 있으니까 확실히 좋다.
맞아요. 어, 괜찮네요. 이게 처음으로 조지아 음식이 좀 마음에 드네요. 이게 한국 맛 그거야.
음.
아, 이건 포크로 먹어야 되는데.
양이 엄청난데?
마지막 음식 계란 후라이라는데 이거는 계란 팬케이크 수준인데요.
그러게.
Здравствуйте, куда вам?
지금 동행 구했어.
Чем помочь? Четверо, да?
네.
오케이.
Алло.
와, 경치 보세요. 이게 동유럽의 알프스인가?
Ну, родился, вырос здесь.
아니, 알프스는 알프스인데 지금 속았어.
Не.
소도 피하는 도착.
Да, конечно.
같이 탑승한 두 분이 두 분 중에 한 분이 러시아어를 할 줄 아셔가지고 지금 러시아어로 대화하고 있어.
Там живет только один род, Цхелаури по фамилии.
덕분에 옆에서 듣는데 심심하진 않아. 자장가 소리 같네. 소이빙. Wow. <laughs> 아, 우와. Dangerous, dangerous.
Они уже привыкли, да.
Dangerous, dangerous.
포장도로가 끝이 없어. 계속 빨리.
Ночью на этом баске встретились.
근데 저기 길이 험하니까 차가 수명이 금방 닳아. 원수는 외나무 다리에서 만난다.
저게 네 원수야? <laughs>
하지만 우리가 졌다.
И дальше уже это
주타 거의 다 왔나? 여기가 주타야, 여기. 근데 진짜 진짜 건물 몇 개 없다 여기.
маленький водопад и озеро. Чаухи называется.
없긴 없어.
Покажу.
four P M We will come back to here and enjoy your trip. We are now go there.
오케이.
Thank you. 좋았어. 이제 출발한다. 근데 저 부부는 부부의 시간을 가지게 하고 저희는 저희의 시간을 즐기면서 적당하게 예쁜 곳 있으면 촬영도 하고 뭐 이렇게 가려고요. 자, 일단 가보자. Let's go! 네 시. 네 시면 대충 한 다섯 시간 되겠네요.
어, 시간은 아주 널널한 것 같아.
네, 다섯 시간.
어. 하이킹 네, 네 시간이나 다섯 시, 다섯 시간이면 엄청난 거야.
트래킹은 그냥 길 따라 걷는 게 트래킹 아니에요?
그렇지? 어.
아, 좋다.
좋아.
네. 이런 거 해보고 싶.
이 물 오백, 오백 밀리리터 갖고 있지?
네.
물은 충분할 것 같아.
딱 봐도 제일 신혼여행 같아 지금. 소똥이 너무 많아.
조심해. 날씨 좋다.
와, 아니 벌써 퍼지는데 시각 유튜버 차박성님은 도대체 체력이 얼마나 좋은 거야 이게?
나도 한동안 자전거 안 탔더니 힘들다, 어.
약해졌어?
체력이 저질 체력 돼버렸어.
<laughs>
순식간에.
소들은 양심 없이 똥 쌀 때도 움직이면서 똥 싸는 것 같아.
움직이면서 <laughs> 먹으면서 똥 싸, 이래. 게다가 양심 없이.
와, 너무하네. 보이십니까 경치? 좋긴 좋습니다 되게.
와, 역시 올라오니까
와, 끝이 없다.
이래서 여행은 젊었을 때 해야 돼.
체력, 체력이 조금만 더 있을 때
어, 이게 이런 데가 있거든. 체력이 안 되면은 돈이 있어도 올 수 없는 곳.
뭐, 아,
어. 그래서 여행은
한 이십 대에 비해서 지금도 체력 떨어진 게 확 느껴지는데 삼십 대가 아니라 사십 대, 오십 대 되면 진짜 못 걸을 것 같아요.
그지? 관리를 해야지, 그러니까 지금부터.
저 앞에 남자는 여자를 버린 것 같아.
한 사오, 십 대까지는 관리만 잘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네. 위에서 바라보는 주타. 마을이 되게 작다. 그리고 나는 지금 트레킹을 하고 있다. 여러분, 출발한 지 이제 십오 분? 아니다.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벌써 체력이 떨어지고 있어. 물 마시고 싶어. 일단 계속 가보겠습니다. 말 타고 가고 싶다. 말. 말은 얼마쯤 하려나.
플랭인가 이거? 플랭이 아닌 것 같아.
말. 일단 대충 일 차 고지는 올라왔어. 어우, 좋다. 야, 캠핑장도 있네. 캠핑장.
캠핑 많이 하네.
네.
근데 이거 너무 많이 자라가지고 되게 빡빡하겠다.
이거, 이거 좀 먹기 힘든가? 이거 보니까 너무 그때 먹은 돼지고기가 생각나가지고 쌈 싸 먹고 싶어.
따 먹어야 돼. 더 좋아, 더 좋아.
일 차 고지 도착했어. 우린 저 위에 있는 산에 갈 건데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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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매우 좋아. <laughs> 호두 좋아. <laughs> 나이스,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가... 아이, 물어보.
와, 여기 오백 밀리리터짜리 물 하나 사려고 했는데 사라리 받아요. 천오백 원. 오백 밀리리터가 천오백 원이요. 아까워서 돈을 못 샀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참고 걷다가 물 보이면 물 마시려고요. 소가 되게 많아요. 소도 있고 송아지도 있고 아직 딱 봐도 덜 자란 소.
어. 아, 공기는 좋다. 말. 안녕.
베이비.
근데 말은 조심해야 돼. 뒤에 발 차이면 바로 죽는 거 알죠, 이거?
어. 앞에서 있으면 돼. 앞으로는 안 차거든. 베이비. 너 말 코 만져봤어?
아니요.
코 만져봐. 되게 부드러워. 여기. 베이비.
이렇게 말은 보내고 다시 저희는 떠나기 시작합니다. 이거 완전 그거 같아요.
뭐.
걸어서 세계 속으로.
<laughs> 알겠어. 케이비에스.
출연진들 보면 아, 맨날 걷잖아요, 보면.
어, 겁나 걷지. 좋은 데 걷잖아, 근데.
예. <laughs>
<laughs>
시간 여유 좀 더 잡고 여- 이런 데서 하룻밤 자는 것도 괜찮긴 해.
좋지.
네.
어. 이 물을, 어.
이게 그거예요. 그 티비 옛날에 어린이 프로그램 보면은 저희 어릴 때 텔레토비 알아요? 텔레토비.
당연히 알지.
그 텔레토비 동산 있잖아요, 동산.
텔레토비 동산?
네.
약간 너무 높지 않아?
좀 높은 텔레토비 동산.
<laughs> 동산 치고는.
코라도리 뚜비 마마 뽀.
하나, 오,
어, 두고 가려고요.
큰 탈은 안 날 것 같아. 위에서 내려오는 거라서.
네, 더럽지 않을 것 같아. 아우, 시원하다. <laughs>
사람들 안 무서워하는구나?
얘들 먹는다고 바쁘다 지금. 어,
어, 사람, 사람 안 무서워하네?
뭐.
하긴 사람들이 뭐 좀지나, 좀지나자 다녀야지.
와, 저쪽에 살짝 중국의 장가계 느낌 나기도 합니다. 여기 트래킹 경치 되게 좋고 냇물 흐르고 산악도 되게 이쁘고 길은 평탄하고 되게 좋아요. 단점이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 소똥 말똥이 너무 많다. 보시면은 이거 똥 조심 안 하면 진짜 똥 무조건 밟아요. 이거 마른 똥 같은 경우엔 괜찮은데 짙은 똥 같은 경우에는 밟으면 하루 종일 재수가 없잖아요. 어우, 단점 둘, 이 파리가 너무 많아. 특히 똥파리 쉐리들. 제가 똥같이 생겨서 그런가? 똥파리 엄청 많이 꼬여요 지금. 똥파리 쉐리. 와, 이거 선인장인가? 이거 선인장인데요, 선인장?
어디야?
예.
카커?
몰라요, 선인장이에요. 이거 봐요.
아, 그러게. 함부로 건들면 안 되겠다. <laughs>
왜 가시 있어, 가시. 약간 선인장 같아. 와, 아까보다 산이 더 가깝게 보여요. 제가 체력은 좀 저질인데 이 정도 트래킹 코스는 충분히 할 만한 것 같아요. 안 힘들어. 살짝 오-, 처음에 올라올 때는 가파르니까 힘든데 그 뒤로는 계속 평탄해요. 지금 파리가 너무 많이 달라붙어요. 프랑스 파리 말고 똥파리. <laughs> 죄송합니다. 어, 괴물이다. 기껏 선크림 발랐는데 지금 더워가지고 선크림이고 나발이고 세수 먼저 하고 있어. 제 뒤에 좀.
아, 많이 걸어왔다.
제 산이 가깝게 보여요. 아까보다 훨씬 가까워. 산. 저희 많이 걸었습니다.
많이 걸었어. 힘들어.
아니, 짐 없이도 이렇게 힘든데 차 모 유튜브 형님 분장 이십오 킬로그램씩 막 메고 계속 걷던데, 와, 체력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보면. 어, 뭐지? 버섯인가? 이거 먹으면 슈퍼마리오처럼 키가 커질라나? 뭔가 많이 올라왔어.
오, 와, 야, 너도 아주 몸이 가벼운데?
네. 와, 멀리 왔다 진짜. 와, 도착했다. 와, 좋다.
아, 여기 다, 다리 있다. 다리가 근데 못 먹었어.
다리 있어. 다리, 다리.
여기가 처음에 출발할 때 삼 킬로미터에 호수가 있고 칠 킬로미터에 뭐가 있고 십 킬로미터에 뭐가 있다고 표지판을 봤거든요. 엄청 걸은 것 같은데 이제 삼 킬로미터 걸은 것 같아요. 루트를 잘못 짰나? 호수. 사람이 꽤 있네요. 수영하는 사람도 보이고. 와, 진짜 절경이다, 절경. 여기 절경입니다, 절경. 제가 이 광경을 담으려고 이 먼 데까지 걸어왔다 아닙니까? <laughs> 그래도 트래킹 나름의 성공했어. 기분 좋았어. 아, 근데 확실히 올라오기는 힘든데 여기 와가지고 계란 까먹으니까 진짜 맛있긴 맛있네요. 등산가들 마음 이해간다 이거.
뭔들 맛이 없겠니?
뭔들 백그라운드로 깔아놓고.
백만 불짜리 백그라운드.
인정. 신기한 거 찾았어. 빵빵한 거 보이세요? 이게 지금 워낙 높은 곳에 있다 보니까 기압차 때문에 지금 빵빵하게 된 것 같아. 여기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터지겠는데요, 이거? <laughs> 띠용 띠용. 여기서 한 이십 분 정도 쉬었고요. 차 시간 때문에 다시 돌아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어, 그 한국어는
你会中文？
그 I know, I know. 그, 그 你很漂亮,你很漂亮.
中国
And 你你很帅 for men.
你很帅，你很帅。
어. And do you know 不要香菜?
哎，我知道，不要香菜。
어. 아, I cannot 香菜. 그 우리 지금 여기서 만나가지고 어, 막 이야기하고 있어.
Okay. Yes.
어, 바이바이. 그 쿨하게 이제 가볼게요. 잘 가. 뭐 bye 再见 막 이랬는데 같이 내려오고 있어, 민망하게. 아, 근데 올 때는 힘들었는데 갈 때는 좀 편안하네요, 여기가. 지금 얘네들이랑 만나면서 이야기하면서 오고 있는데 제가 영어가 부족해서 그런가 할 말이 없어 지금. 큰일이야. 얘네들 세 명 다 두바이에서 온 중국어 선생님들. 오케이, step one, one step more. You can, you can. <laughs> Good job, good job. 어.
They flirt.
여섯 명이서 걷는 길 든든하다.
Flirt, yeah. So many times. <laughs> Too many times.
심지어 한 명은 조지아 가이드야.
Yeah, even if like to me as well.
기뻐 기뻐. 어, 트래킹 할만하네. 미안해요. 뻥 참았어. 힘들어. Hello. Are you okay?
Me? Okay.
Uh,
Yeah, no problem.
even though you got hurt on your tiptoe, you are very faster than us.
Uh-huh.
Huh.
Yeah, it's uh,
好吃
好吃。
好吃.
嗯哼。
지금 중국어 강의하고 있어. 好吃. 어, 좋았어.
吃。
칠. 저 친구들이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이니까 차박, 차박 성님까지 포함하면 저희는 삼십, 삼십일, 삼십이.
就是回家。
환상의 구. 어, 이제 다 내려온 것 같아요. 드디어 끝났어. 지금 카페에 들어온 지 한 시간이 되었는데 기사님이 안 와요. 빨리 집 가고 싶어요. 피곤해 이제.